도지사님한테 빨리 이야기해가지고 어, 빨리 처리해 주세요. 도지사님이 확인하면 될 거잖아요. 표절한 거 백 퍼센트 표절된 거 확인하고, 그다음 불법 유통 어, 이, 예스 이십사 시에 일 년 동안이나 삼십육 퍼센트 할인가를 해가지고 놔둬놨어요. 이게 그것도 그냥도 아니고 삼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나오기도 전에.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? 이거는, 이걸 가지고 행정사무조사를 안 하고 그대로 처박아두는 건 말이 안 되지. 아니, 그걸 떠나가지고 전라도 천년사가 틀리는 건 우리 마음대로 안 해요. 대한민국 역사를 틀리게 하면서 무슨 전라도 천년사를 낸다고 그래요. 인쇄된 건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 인쇄된 거 소각 폐기해달라는 거예요. 고칠 수 없는 거. 엉터리로 역사가 나오면은 이건 고칠 수도 없다고 이상한, 어, 문체부 위원장님이 한탄을 하더만. 빨리 고쳐주세요. 이야기해가지고 빨리 즉시 좀 처리해 줄 수 있도록 해.